하느냐. 일단 세계 우주 경제 규모를 보겠습니다. 2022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3,840억 달러가 됩니다. 세계 우주 산업의 규모가 3,840억 달러. 감이 잘 안 오시잖아요. 전자산업이 한 2조 달러 정도 됩니다. 반도체 산업이 한 5,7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전 세계 전체 그 산업 규모로 봤을 때. 자동차 산업이 4.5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4조 5천억 달러 정도 되니까 그걸로 치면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잖아요. 우주가. 지금 현재 뭐 3,800. 지금 항공도 훨씬 크잖아요. 항공도 지금 한 5,500억 달러, 5,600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전 세계 그 항공 시장이 물론 운송까지 포함해서. 하여튼 우주산업 규모는 3,840억 달러인데, 근데 왜 요즘 우주가 뜨느냐? 이제 우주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우리가 보통 우주 개발을 한다 그러면 위성을 개발하고 발사체를 이제 개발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위성을 개발하는 거나 발사체를 개발하는 것은 얼마 안 돼요. 액수가. 뒤에 또 나와겠지만 발사체를 개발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그 시장 규모가 70억 달러. 위성을 개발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시장 규모가 158억 달러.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3,800억 달러 중에 위성을 개발하고 발사체를 개발하는 것 자체는 얼마 되지도 않고 나머지는 그럼 뭐냐? 그 위성을 가지고 서비스를 하는 활용, 이게 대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기업체들이 돈을 버는 구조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성과 그 송수신을 하면 해야 할 지상 장비들이 필요하고, 이것들이 또 다 이제 필요한 장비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서비스, 이제 위성을 가지고 각종 뭐 서비스를 하잖아요. 그런 위성 인터넷도 마찬가지고, 뭐 위성 TV도 마찬가지고, 이런 서비스 산업 이걸 다 포함했을 때 우주경제에서 3,840억 달러 중에 위성하고 발사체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서비스나 그 관련된 단말기, 뭐 지상 장비 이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주는 실제로 항공에너지 개발하는 것도 위성 개발이고 발사체 개발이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그걸 가지고 활용하는 게 훨씬 크다. 근데 이 활용의 가치가 점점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더 그 가치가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우주가 우주경제 이런 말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뭐 위성산업 추이를 보면은 지난 10년간 한 20% 넘게 성장을 했는데 앞으로는 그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것이다. 그 다음에 위성체 제작 자체는 얼마 안 된다고요. 158억 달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정수기, 전 세계 정수기 시장이 320억 달러예요. 전 세계 전 정수기 그 시장 규모가 320억 달러. 그러니까 정수기조차만도 안 되는 이런 정도 수준입니다. 전자레인지 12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전 세계 전자레인지 시장이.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시장보다 조금 뭐 위성이 그렇게 뭐 초기술 막 엄청난 그런 고난도의 기술이 들어간다고 하지만 규모 자체는 뭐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이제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발사체도 마찬가지고 발사체 시장 규모도 막 스페이스 X가 뭐 시장을 다 잠식을 했네 어쨌네 막 발사체 우리가 뭐 이제 드디어 막 그 우리 기업체들도 발사체를 이제 그 개발해서 이제 발사 서비스를 하고 돈을 벌겠네 해봤자 전 세계 전체 시장 규모는 70억 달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도 없는 거예요. 차라리 전자레인지를 만들어서 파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우주가 그렇게 뭐 그렇게까지 할 일인가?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릴 것은 자, 정수기, 전자레인지, 이거는 우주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아까 우주정거장 말씀드렸잖아요. 우주정거장에 사람이 이제 살게 되니까 불을 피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불을 피울 수가 없어요. 요리를 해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나온 게 전자레인지예요. 나사에서 그 개발을 한 거예요. 아, 이걸 요리를 못하니까 요리가 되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보니까 이게 microwave가 아, 이걸 음식을 익혀주네? 근데 이게 이제 spin-off가 돼가지고 이게 민간으로 나오면서 이게 전자레인지 시장이 된 거고 지금은 집집마다 다 있잖아요. 그럼 아까 전자레인지가 120억 달러 정도 규모라고 했잖아요. 전 세계에. 그러니까 위성을 만들어 보고 우주정거장을 만들어 보고 우주에다가 띄워보고 사람도 거기다가 거기 살게 해보고 그러다가 이런 기술도 필요하네. 한 개의 이제 오히려 파생돼서 이게 더 큰 경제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야 우주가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정수기도 사실은 국제우주정거장에 물을 계속 갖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재활용을 해야 돼. 그래서 나온 게 정수기거든요. 우주정거장에 정수기를 설치해놓고 다시 그 사람의 뭐 소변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오수라든가 이런 걸 계속 정수해서 또 쓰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정수기예요. 근데 그 정수기 시장이 위성이나 뭐 우주 왕복수단 아니죠. 우주 정거장을 만드는 돈보다 훨씬 경제가 커져버린 거예요.
근데 그것은 우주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나온 거지, 우주 개발을 하지 않았다면 아예 생기지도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뭐 CT, 뭐 MRI 이런 것들도 다 우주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기술을 가지고 spin-off를 시켜서 이게 그 자체가 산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막 100억 달러 막 이렇게 돼요, 매년. 그러면은 미국이 국제우주정거장을 만들고 거기에서 돈을 엄청 쏟아부었거든요. 1998년부터 국제우주정거장 미국, 일본, 러시아, 유럽, 캐나다 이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돈을 내고 여기에 사람을 계속 3명씩 보낸다. 지금도 계속 보내고 있어요. 이제 2030년까지 지금 이게 되고 2030년에는 이제 퇴역을 시키겠다라고 이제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계속 사람을 보내고 뭐 이런저런 실험도 하고, 우리도 이제 2008년도에 이소영 박사가 이제 갔잖아요. 가서 이제 뭐 이런저런 실험도 해보고 가봤다. 근데 가봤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사람을 살게 하기 위해서 고민을 했던 이런 그런 것들이 기술이 돼서 제품이 된 다음에 이게 다시 지구로 내려와서 이게 하나의 경제가 되더라. 하나의 산업이 되고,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국제우주정거장에 미국이 지난 한 20년 넘게 얼마를 투자했냐? 1,000억 달러를 투자를 했어요. 1,000억 달러. 미국이 1,000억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 그러면 우리나라 1년 그 우주 예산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 1년 우주 예산 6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돈을 엄청나게 쏟아붓는 거예요. 미국의 예산은 뒤에 나오겠지만 여기에 보시면 미국은 정부 우주 예산이 695억 달러예요. 매년 이렇게 돈을 씁니다. 그러면은 아니 한국은 6억 달러 갖고 해도 뭐 이게 낭비네 어쩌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렇게 엄청난 돈을 미국은 왜 이렇게 쏟아붓는데 왜 말이 없어? 왜 국민들이 거기에 그 용인을 하지? 바로 그것 때문이거든요. 1,000억 달러를 투자를 해서 국제우주정거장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파생돼서 나왔던 정수기가 그 20년 동안에 정수기가 320억 달러 곱하기 20년을 하면 6천억이잖아요. 그러니까 1,000억 달러를 투자해서 6천억 달러 산업이 하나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시장도 120억 달러 곱하기 20년을 하면 2,400억 달러짜리 시장이 나온 거예요. 그걸 미국이 다 독자적으로 그 경제를 다 휘어잡지 못하고 다른 나라, 특히 우리나라가 그런 그 지금 혜택을 많이 보잖아요. 그 정수기나 그 전자레인지나 이런 것에 전자산업에 오히려 우리가 돈을 더 벌지만 어찌됐건 인류의 그 혜택의 그 관점에서 보면 1,000억 달러가 아까운 돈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계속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것들은 계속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돈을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America First, America First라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 미국 그 제품을 자기네 제품을 먼저 써라 이런 말도 있지만 아메리카 퍼스트는 뭐냐면 우리는 프론티어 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우리는 해봐야 된다. 그리고 나중에 해보니까 수익이 나더라. 이 돈 1,000억 달러를 써서도 이게 결국은 남는 돈이다. 이걸 아니까 여전히 미국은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 우주 전체에 참여하는 기관을